하나님이 기뻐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옆 사람 인사할까요? 어, 주님의 축복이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인사합시다. 네. 네, 나는 아버지입니다라는 예, 책이 있는데 전신마비 아들에게 자신의 모든 삶을 바친 딕 호이트의 감동 스토리를 담았습니다. 아버지는 자기 아들이 태어나면 스포츠맨을 삼아야겠다 그런 마음을 가졌어요. 근데 태아가 그 탯줄에 목이 감겨가지고 그러니까 이 산소가 안 들어가서 뇌성마비가 되고 말았어요. 그래서 의사들은 식물인간과 마찬가지입니다. 이제는 아들을 포기하라고 했지만 이 아버지는 아들을 포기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말을 할 수 없는 아들을 위해서 특수 컴퓨터 장치를 설치해주고 그 기계를 통해서 의사소통을 했습니다. 고통스러운 시간이 많이 지나고 많이 컸는데 아들이 처음으로 자기 감정을 표현해서 한 말이 달린다, 달리고 싶다 이런 말을 했다는 거예요. 이 말을 들은 아버지는 귀가 크게 떼어져 가지고 휠체어를 타고 어, 아들을 위해서 도로를 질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딛는 걸음과 그 땀이 정말 너무나 아름다웠어요. 이 부자가 새로운 도전을 계속해 나갔는데 보스턴 마라톤을 비롯해서 수많은 레이스에 참가했고 나중엔 철인 삼 종 경기에도 참가를 했습니다. 수영이 삼 점 구 킬로미터, 자전거 백팔십 킬로미터, 마라톤 사십이 점 일구, 철인 삼 종을 그 둘이 다 해냈어요. 그래서 장애라는 그 작은 언덕을 그렇게 뛰어넘고 너무나도 놀라운 그런 삶을 펼쳤습니다. 아들의 말 한마디 때문에 아버지가 전생애를 바친 거예요. 천구백팔십일 년 보스턴 마라톤 대회 첫 출전해서 십 킬로미터 달리다가 포기를 했습니다. 근데 사 년 후에 철인 삼 종 경기에 세계 최강의 철인들과 함께 아까 말한 자기 아들을 싣고 고무보트에 허리에 묶고선 삼 점 구 킬로미터 바다를 건넜어요. 혼자도 힘든데 고무보트에 아들을 싣고 걷는 거예요. 아들을 태운 자전거로 백팔십 킬로미터를 달렸어요. 그리고 아들의 휠체어를 밀면서 사십이 점 일구 마라톤을 완주했습니다. 그거를 이 마라톤을 육십사 회나 완주했다 그래요. 마침내 이 달리기와 자전거로 육천 킬로미터 미국 대륙을 횡단을 했습니다. 그때 아버지 나이가 육십구 세, 아들이 사십팔 세. 아들이 굉장히 컸어요. 그래서 더 큰 도전을 위해서 계속 달리는데 아버지는 책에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나는 영웅이 아닙니다. 단지 아버지일 뿐입니다. 아버지는 평생 그 아들을 품에 안은 것입니다.
학자들은 많은 연구를 통해서 이 사람이 안기는 경험, 품에 안기는 그 경험이 신체적으로 정신적으로 굉장히 유익하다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품에 꼭 안으면 건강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기는 될 수 있는 한 많이 안아서 그 피부가 닿고 신체를 접촉해서 몸과 마음을 편안히 하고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그 아이가 건강해질 뿐만 아니라 이 다음에 커서 정서적으로도 굉장히 밝고 굉장히 둥글둥글한 아주 좋은 정서를 띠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이 품에 안는다는 게 굉장히 실제적인 효과가 있고 이 원리는 우리 영혼에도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우리가 험한 세상에 마음을 편안히 사는 가장 좋은 방법은 하나님의 안아주심을 우리가 느끼며 사는 것입니다. 어거스틴은 내가 주님 품에 안기기 전에는 나에게 평안과 기쁨이 없었다, 그렇게 말을 했어요. 엄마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는 존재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들을 어루만져주고 안아주고 품에 안는 분이라는 것을 알려야 되고, 또 우리는 하나님의 어루만짐을 입어야 되고 또 안김을 받아야 되고 품에 우리가 안겨야 된다는 되는 그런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인간을 안아주고 품어줄 필요가 있는 이유는 우리 인간이 흙으로 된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이에요. 인간은 쉽게 지치고 또 쉽게 우리 인간은 외로움을 탑니다. 또 한치 앞을 몰라요. 강한 것 같지만 그 안에 약함이 기본적으로 깔려 있어요. 그리고 이 세상은 너무나 험합니다. 아무리 뭐 경제적으로 물질적으로 발전을 해도 이 세상이 광야라는 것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겉보기에는 다들 괜찮은 것 같아도 안을 보면 걱정이 있고 근심이 있고 한숨이 있고 아픔과 고통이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는 약하고 세상은 험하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광야 같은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옥스포드 대학의 맥그래스 교수가 내 평생에 가는 길을 썼는데 거기에 한 구절이 굉장히 마음에 와닿아요. 인생이란 짧고 상쾌한 산책인 줄 알았는데 미처 제대로 준비되지 않은 마라톤으로 바뀐다, 그렇게 말을 했어요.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철이 없을 때는 부모님의 사랑을 받으면서 세상이 산책 같아요. 우리가 좀 구경을 하고 야외도 나가고 엄마 손 붙잡고 걸으면 모든 게 산책 같습니다. 그러나 인생이 점점 나이가 들면 준비가 안 된 채 달려야 될 마라톤 같을 때가 많아요. 그래서 이 마라톤을 달리면서 많은 사람이 지쳐 쓰러지고 많은 사람이 탈락하고 많은 사람이 절망에 빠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은 우리 주님의 품이 굉장히 중요해요. 하나님은 하늘에서 우리를 창조하고 물끄러미 바라만 존재가, 바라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리고 위에서 이래라 저래라 지시만 하는 존재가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까이 계셔서 우리를 바라보시고 안아주시고 품어주시고 만져주는 분이라는 걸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리들이 하나님 품에 안기면 모든 게 회복이 됩니다. 절망에서 소망이, 또 슬픔이 기쁨이, 또 미움에서 사랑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의 우상과 불신앙으로 그 강대국인 바벨론의 노예가 됐어요. 식민지로 살았어요. 그래서 포로 생활을 하는데 칠십 년 동안 참 슬픈 생활을 보냅니다. 근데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잊지 않았어요. 포기하지 않았어요. 때가 되니까 자기 백성을 구하기로 우리 하나님이 작정하셨어요. 그리고 이 세상에 그 강대국인 바벨론이 무너지리라고는 아무도 상상을 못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바벨론을 치셨습니다. 바사왕의 고레스라는 왕을 통해서 바벨론을 쳤는데 그 바사 메대는 바벨론의 속국에 지나지 않아요. 그런 나라에 정말 바벨론이 넘어가리라고는 아무도 생각을 못했어요. 근데 고레스는 놀랍게도 하나님을 섬기는 왕도 아닌데 정말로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그 커다란 바벨론을 그렇게 망하게 했습니다. 오늘 사십육 장에 바벨론 유배로 아무런 희망이 없었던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하나님의 큰 위로의 말을 주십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야곱의 집이여, 이스라엘 집에 남은 모든 자여, 내게 들을지어다. 배에서 태어남으로부터 내게 안겼고 태에서 남으로부터 내게 업힌 너희여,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은즉 너를 업을 것이요 내가 품은즉 구고 구하여 내리라. 그렇게 했어요. 하나님이 안아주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이 아주 정확하게 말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아기가 세상에 태어나면 울죠. 하고 소리를 지릅니다. 그러면 어머니가 품에 꼭 안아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세상에 나오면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꼭 안아주세요. 근데 우리 인간은 아기 때는 늘 안지만 나 점차 나이가 들면은 안는 그 횟수가 줄어듭니다. 그리고 할머니 할아버지가 되면 안아주는 사람이 없어요. 근데 우리 창조주는 달라요. 하나님은 내가 아기일 때나 어린이나 어른이나 심지어 할머니가 할아버지가 돼도 우리 하나님은 변함없이 우리를 꼭 안아주는 것입니다. 혹 우리가 느끼지 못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이 나를 안아주는지 전혀 의식하지 못할 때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안아주시고 업어주십니다.
그래서 이 험난한 인생 가운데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구해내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백발이 될 때까지 우리를 품으시는 하나님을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노년을 보장하는 것은 노후연금이 아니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노년뿐 아니라 영원한 삶을 보장해 주십니다. 이것이 우리 믿는 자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고 희망이 됩니까? 우리 하나님은 영원한 분, 인자하심이 끝이 없으신 분, 사랑이 영원하고 긍휼하심이 영원한 분이세요. 이 안아주는 하나님의 이미지가 구약과 신약에 골고루 나타나 있습니다. 구약에서 가장 유명한 안아주심의 구절은 신명기 일 장 삼십일 절이에요. 우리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이 신명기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이 노예로 살다가 해방이 되었어요. 그래서 일 년간 광야를 지나서 시내산에 이르렀어요. 그 광야가 만만한 광야가 아니거든요. 거기는 전갈이 있는 곳이고 건간한 곳이고 밤이면 굉장히 추운 곳이에요. 물도 구하지 못하고 며칠 굶을 때도 있어요. 고달픈 생활이고 참 분쟁이 그칠 날이 없어요. 참 불편하고 힘들고 고통스럽고 눈물 나는 시절인데, 그러다 보니 가나안의 그 기대가 점점 줄어드는 거예요. 심지어는 이 애굽이 좋았다, 그 시절로 돌아가자, 그런 사람들도 있었어요. 근데 모세는 이들과 정반대의 고백을 합니다. 일 년 동안 광야 생활은 주님 품에 안겨온 세월이라는 거예요. 모세는 하나님을 안아주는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만이 아니라 이사야도 사십 장 십일 절에 목자가 양떼를 돌보듯이 하나님이 자기 양들을 안아주신다고 말을 했습니다. 이사야 사십 장 십일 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암컷들을 온순히 인도하시리로다. 얼마나 아름답고 정겨운 말씀입니까? 그런가 하면 이 땅에 육신으로 오신 예수님도 어루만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어린아이를 안아주셨는데 성경에는 이 어루만진다, 품는다는 말이 많이 나와요. 마가복음 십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어린아이를 안아주시고 만져주시고 머리에 손을 댔다, 그렇게 말씀해 주세요. 사람의 예수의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어린아이들을 안고 저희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그렇게 말을 했어요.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아이들을 참 좋아하고 어린아이를 안아주고 또 쓰다듬어 주셨어요.
또 예수님은 수많은 병자들을 안아주고 만져주고 고쳐준 그런 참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무엇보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 하늘 아버지는 탕자를 안아주시는 하나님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아들이 방탕을 해서 먼 세상에 갔는데 너무나 고생하고 굶다 보니까 아버지를 생각하고 아버지 집에는 품꾼도 먹을 것이 많은데 나는 여기서 죽는구나. 그리고 내가 하나님께 죄를 지었으니 아버지께로 돌아가겠다. 그렇게 말을 했어요. 근데 가다 보니까 아버지가 멀리서 아직 거리가 먼데도 손을 들고 자기를 지켜보고 있는 거예요. 달려오는 거예요. 척보가 아시는 거예요. 그리고 목을 안고 입을 맞췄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이것이 어루만져 주시고 만, 만, 안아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잘 표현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구경만 하는 분이 아니고 친히 가까이 오셔서 자기 백성을 만지시고 돌봐주시는 하나님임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과거를 묻지 않고 회개할 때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죄인을 용납하시고 용서하시며 잔치를 벌이시고 가장 좋은 옷을 입혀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회개하고 돌아온 자기의 자녀를 영광의 자리에 앉히신 분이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에요. 얼마나 축복이고 특권이고 은혜입니까? 안아주시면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두 가지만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 내가 혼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외로운 고아가 아니라는 사실이 얼마나 좋습니까? 버려진 사생아가 아니라는 거예요. 육신의 부모님의 지극한 사랑도 있지만 우리 영혼의 아버지께서 우리와 늘 함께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하나님을 생각하면 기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우리 곁을 떠나지 아니하시고 사랑의 눈길로 바라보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늘 보태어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안아준다는 것은 책임진다는 말이에요. 우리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책임지시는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이사야 사십육 장 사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은즉 내가 업을 것이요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하나님은 지은 백성에 대해서 애착이 많아요. 내가 지었기 때문에 업어주겠다. 지었기 때문에 품어주겠다. 지었기 때문에 내가 구해내겠다 하신 분이 하나님이세요. 우리 하나님은 영원한 분이신데 사랑도 영원하고 인자도 영원하고 긍휼도 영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영원함을 찬송해야 돼요. 우리가 못돼서 태어날 때부터 임종할 때까지 하나님은 한시도 우리 곁을 떠나지 않습니다. 더 깊이 말하면 창세부터 영원까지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요즘 코로나가 너무 깊어져서 국민들의 고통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매출이 감소한 자영업자가 있고 손님이 끊어진 백화점이 있고 특별히 항공업계는 큰 어려움을 당하게 됐습니다. 외출도 안 되고 참 일상생활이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외국에 갔다 오면 십사 일간 이렇게 격리가 되는데 격리하는 게 보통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요즘 사람들이 일상생활을 잃어버려가지고 코로나 우울증이라는 말이 나왔어요. 어떤 사람은 창살 없는 감옥이다 그런 말까지 합니다. 답답해서 죽겠어요 이런 말도 있어요. 교회 오고 싶은데 못 와서 속상해요. 또 교회 오면은 이것이 또 직장에 퍼질까 봐 이런 사람도 있어요. 하루에 티비에서 코로나 확진자, 뭐 사망 이렇게 뒤숭숭한 뉴스가 나오니까 참 스트레스가 계속 쌓이는 거예요. 사월까지 실직자 규모가 이백만이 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직장이 어려워지면 어떻게 될까, 구조조정이 있지 않을까 그런 걱정들을 합니다. 학생들은 취직이 어려운 상황에서 이제 이 어느 자리도 들어가지 못하고 취준생으로만 남게 될까 봐 걱정하고 있습니다. 내일이 어떻게 될지 잘 보이지가 않아요. 이렇게 어렵고 힘들 때 여러분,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 우리가 이 어려움을 놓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 품에 안기게 될까 몇 가지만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 따라합시다. 믿음의 눈을 가져라. 네. 아까 출애굽기 십오 장에 물을 구하지 못해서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이 있죠. 힘들다고 야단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은 어려움만 닥치면 그렇게 하나님을 원망해요. 그 전에 하나님이 행하신 크고 놀라운 일은 생각지 않아요. 홍해를 바르고 뒤에 쫓아오는 애굽 군대를 집어넣었잖아요. 하늘에서 만나를 내리고 반석을 치면 물이 나오고 마라의 쓴물을 달게 만드신 능력의 하나님은 생각지 않고 현재 어려움에만 그 문제만 갇혀가지고 위를 바라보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에 울분이 가득하고 원망이 가득하고 인생이 즐겁지가 않아요. 근데 모세는 달라요. 모세는 문제를 넘어 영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문제에 주목하기보다 문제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바라봐요. 하나님이 행하신 크고 놀라운 사역을 마음속에 늘 그리고 있어요. 하나님 앞에 이 문제는 아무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믿음의 눈을 가질 때 이 모든 문제를 이길 수 있고 세상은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평안이 마음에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두려워 말라예요. 신명기 고비고비마다 모세가 계속해서 말을 하는 것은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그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아버지가 나를 품에 안고 가는데 엄마가 나를 포대기에 톡 싸갖고 가는데 뭐가 두렵습니까?
부모님이 나를 꼭 싸고 가면 밤길이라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품에 있게 되면 놀랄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보다 무서운 분이 없고 하나님을 이길 문제가 없어요. 하나님 앞에 폭풍도 찻잔에 있는 그런 찻잔에 있는 바람에 지나지 않아요. 하나님은 큰 거인인데, 우주보다 큰 거인인데 그 조그마한 강이 뭐가 문제겠습니까? 그래서 당장 일이 아득하고 앞이 캄캄해 보이지 않는다. 참 세상을 어떻게 살까 걱정이 많다. 나는 너무 약하다. 그런 생각이 들 때 여러분, 나는 아버지 품에 있는 사람이야 그러시고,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야 외치시고, 내 영혼아 두려워 말라, 여러분 자신을 향해서 소리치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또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라가 정답입니다. 나를 안아주시는 하나님이 얼마나 대단한 분인가를 우리가 확신하게 되면 우리는 아무것도 염려할 필요가 없어요. 세상이 두렵지 않아요. 문제가 앞에 태산처럼 있어도 우주보다 크신 하나님이 뒤에 있기 때문에 아무 염려가 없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실 거야. 강한 확신으로 주님을 붙들어야 됩니다. 결국 문제는 믿음에 있어요. 하나님의 크신 역사를 보고도 믿음이 없어가지고 문제 앞에 마음이 콩알만해지고 금방 불평불만 좌절한다면 하나님이 별로 기뻐하지 않을 거예요. 나는 그 기적의 하나님을 믿습니다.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반석을 쳐서 샘물 솟게 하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불 속에도 자기 백성을 구한 하나님, 물 속에도 건지신 여호와를 내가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승리할 수 있어요. 여러분, 이 세상에 살 때 참된 위로는 아버지 품에 안길 때 가능합니다. 하나님 품이 아니면 채워지지 않은 공간이 있어요. 하나님 품이 아니면 이 세상을 내가 다 가져도, 우리 집안을 보물로 가득 채워도 마음이 뻥 뚫린 구멍이 있는 거예요. 아, 이상하다. 내가 다 가졌는데 부족함이 없는데 왜 내 마음이 허전할까? 영혼의 갈증을 이 세상에 그 무엇이 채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의 현실이 어렵다고 낭망하지 마시고, 세상이 무섭다고 두려워하지 마시고, 믿을 만한 사람 없다고 한탄하지 말기 바랍니다. 많은 것을 잃었다고 낙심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사업에 실패해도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고, 내가 실직해서 백수가 돼도 나를 향한 주님의 사랑 조금도 변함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세상 사람이 여러분을 향해 다 돌을 던져도 하나님은 나는 너를 믿는다, 나는 너의 피난처가 되마 말씀하는 줄로 믿습니다. 왜 내가 혼자입니까? 내가 왜 돛단배 타고 홀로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까?
내 옆에는 하나님이 계시고 주의 천군 천사가 함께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친구는 나를 버려도 우리 하나님은 나를 버리지 않습니다. 형제는 나를 내동쟁이 쳐도 우리 하나님은 결코 나를 버리지 않아요. 내 부모는 너를 잊어버려도 나는 결코 잊지 않겠다 하신 분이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우리 삶이 힘들고 기운이 빠지고 발걸음에 힘이 없을 때, 슬픔과 걱정, 염려, 우울의 구름이 닥쳐올 때 우리는 힘을 내서 참 좋으신 하나님을 바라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 나는 혼자가 아니야. 주님이 함께 계셔. 나의 집 주소는 아버지 품속이야. 그러면은 산더미 같은 문제도 사르르 녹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하실 거야. 주님, 모든 염려를 하나님께 맡깁니다. 나의 생명 되신 여호와여, 나와 동행하옵소서. 여러분, 주님이 안아주시고 업어주는데 뭐가 문제겠어요? 주님 품 안에 있으면 세상이 알지 못하는 평강이 마음에서 솟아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록 거친 풍랑이라도 노래 부를 수 있고 캄캄한 밤에 길을 걸어도 두렵지 않고, 우리가 아침에 눈을 뜨면 밤새도록 주무시지 않고 나를 바라보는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가장 행복한 자는 스스로 유능하고 잘난 자가 아니에요. 가장 행복한 자는 나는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온전하신 아버지 품에 안긴 자가 이 세상에 최고로 행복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광야 같은 인생길에 눈물로 걸어도 아버지 품에 안기면 행복할 수 있어요. 눈물이 흘려도 우리는 주님의 주신 기쁨을 새로이 맛볼 수가 있습니다. 세상살이가 힘들지만은 주님 품 안에 있는 사람은 세상이 알 수 없는 평안이 그의 영혼을 지배할 줄로 믿습니다. 말을 맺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안아주시고 업어주는 하나님이에요. 여러분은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으로 생각하고 있습니까? 야단만 치는 하나님, 나에게 관심이 없는 하나님, 나에게는 신경도 안 쓰는 그런 하나님으로 아시나요? 하나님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언제나 여러분을 주시하시고 안아주시고 업어주시는 하나님, 그리고 위기에서 여러분을 건져주시는 하나님이세요. 내가 외롭고 슬플 때 조용히 다가와 안아주시고 피곤하고 걸을 수 없을 때 우리를 업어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있을 때 구원하시는 하나님이, 이전에도 그랬고 우리가 백발이 되어서도 그 하나님은 변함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현실이 힘들고 어려울수록 믿음의 눈으로 안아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봅시다. 하나님, 나를 안아주세요. 하나님, 나를 붙잡아 주세요. 여러분, 하나님께 외치기 바랍니다. 문제에 치이지 말고 놀라지 말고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해서 주님 주시는 평강을 영원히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영원한 아버지가 되어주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안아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더 이상 혼자가 아닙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가 우리를 지으시고 무한한 사랑으로 돌보시고 품어주시는 것을 생각하게 하옵소서. 세상살이가 힘겨울 때, 우리 눈에 눈물이 어릴 때, 인생의 여정에 지치고 고난에 낙심될 때 여전히 나를 버리지 아니시고 내 옆에 계신 주님, 품에 안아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